안녕하세요. 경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창원 성산구의 상남동에 위치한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현재 감정가 대비 80% 금액으로 경매 입찰이 예정되어 있는 아파트 물건입니다. 먼저 매각 물건 정보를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의 7839, 물건 종별은 1994년도 사용 승인된 아파트이며 타입은 105 타입 31평 아파트로 감정가가 4억 200만원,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80%인 3억 2160만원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입찰기일은 2025년 8월 21일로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물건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물건이 요 대동아파트가 여기 있습니다. 창원시청이 요 바로 가까이에 있죠. 바로 옆에 붙어서 대동백화점이 딱 붙어 있습니다. 또 웅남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딱 붙어 있는 초품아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웅남중학교, 창원중앙여고, 또 운동할 수 있는 시민생활체육관이 바로 옆에 있죠. 요 한마음병원도 바로 옆에, 위치적으로는 아주 좋은 위치고 학원도 여기에 밀집된 학원들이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나 애들 공부하는 데는 아주 좋은 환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 물건은 거실 창 기준으로 내함향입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내리면 요 입구가 여기에 있고 여기에 거실 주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방은 침실 큰 방이 있고 작은 방 두 개가 있고 방이 세 개입니다. 큰 방 안에는 화장실이 한 개 있고 요거는 공동 화장실입니다. 부엌 앞에 발코니가 한 개 있고 침실에 딸린 발코니가 있고 거실에 딸린 발코니가 한 개 있습니다. 단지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총 23개 동에 2810세대입니다. 사용승인일은 1994년 12월 24일입니다. 총 주택수는 2473대로 세대당 0.88대입니다. 난방은 개별 난방의 도시가스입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매물의 호가를 알아보겠습니다. 106동의 4층, 이거는 남동향이 4억 500, 108동의 14층이 4억 1,500, 이건 남향입니다. 123동의 남서향이 17층인데 3억 8,500, 105동의 남향이 12층 4억 3천, 106동의 남향 중층이 4억 1천만 원. 대충 가격이 남향은 4억 1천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요. 안 그러고 향에 따라서 남동향이나 남서향은 가격이 3억 후반대 이래 나와 있습니다. 아시를 통해서 실거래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 7월 달에 지금 113동 1층이 3억 7천만 원, 112동의 16층이 3억 9천만 원, 6월 달에 104동의 12층이 3억 4,700만 원, 123동의 21층이 3억 8,300, 104동의 3층이 3억 7,800. 근데 지금 나와 있는 109동 12층이 4월 달에 4억 700만 원이 있고요. 109동을 한번 봅시다. 109동에 3, 이거는 전세고, 봅시다. 109동에 11층이 2월 달에 4억 1천만 원. 109동이 남향이 돼서 그런가 거의 4억 이상 나가고 있네요. 마무리하자면 창원 성산구 상남동에 위치한 대동아파트 31평형이 최근 7월 달에 실거래 가격이 3억 9천만 원인데 현재 최저가가 3억 2,100만 원으로 가격적으로 메리트 있는 물건입니다. 최근 창원의 아파트 1군 대장 아파트들은 가격 상승하였으므로 대동아파트 가격이 향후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경매부동산 입찰 의뢰해 주시면은 권리분석, 입찰, 낙찰 이후 절차까지 한 번에 원스톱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